타이어 공기압 몇으로 넣으세요? 적절한 공기압은 바이크 특성, 용도, 탑승 인원, 튜닝 여부 등에 따라 모두 다릅니다. 그리고 공기압에 따라서 운전자가 느끼는 주행감과 승차감이 천지 차이가 될 수 있습니다. 또한 두 바퀴로 주행하는 바이크 특성상 잘못된 공기압은 상황에 따라서 큰 사고로 이어질 수도 있겠습니다. 타이어에 바람을 많이 넣으면 타이어가 딱딱해지고 통통 튀는 조종성과 함께 불쾌한 승차감을 받을 수 있습니다. 마찰 면적이 줄어드는 만큼 제동거리도 늘어나는데 빗길이라면 더 취약하겠죠. 땅과 닿는 면적이 줄어들면서 받는 하중이 집중되고 중앙 부분만 마모되어 타이어 마일리지에도 안 좋겠습니다. 타이어가 많이 남은 것처럼 보여도 마찰면의 중앙부가 다 닳게 되면 교체해야 합니다. 반대로 공기압이 적다면 타이어가 좀 더 눌려지면서 핸들 조작이 헐렁해지는데 원하는 대로 즉각적인 핸들 조작이 어려워집니다. 그리고 타이어가 눌려있는 만큼 타이어에 주름이 생기고 심해지면 미세하게 틈이 생기면서 바람이 새거나 펑크에 취약할 수 있겠죠. 불필요한 마찰이 더 생기면서 연비와 타이어 마일리지에도 좋지 않겠습니다. 그럼 공기압은 어떻게 넣어야 할까요? 적절한 공기압은 바이크 하단부 혹은 사용자 매뉴얼에 적혀 있습니다. 적혀있는 공기압은 운행하기 전 타이어가 완전히 식어 있을 때 넣어야 하는 수치입니다. 주로 혼자 타는지 tandem을 많이 하는지 짐을 많이 싣고 다니는지 등에 따라서 적혀있는 권장 공기압을 넣습니다. 타이어는 가만히 있더라도 자연적으로 조금씩 공기압이 줄어듭니다. 분기별로 한 번씩은 적정 공기압을 체크하시길 바랍니다. 최근 주행에서 타이어에 못이 박히거나 노면 충격으로 인한 휠 변형으로 미세하게 바람이 셀 수도 있는데 주행 전 타이어를 손으로 꾹꾹 눌러보면서 체크하고 공기압이 낮다면 보충합니다. 간혹 여름이나 겨울 온도에 따라 공기가 팽창하고 수축하는 것 때문에 공기압을 덜 넣고 더 넣는다라는 말도 있는데요. 계절마다 적정 공기압을 일정하게 유지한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. 제조사에서 막대한 돈을 들여서 바이크를 개발하고 테스트하고 검증하고 수집해온 수많은 데이터 중에서 여러가지 환경들을 가장 폭넓게 수용할 수 있고 바이크에 가장 잘 매칭되는 최선의 수치를 사용자에게 권장하는 숫자입니다. 기호에 따라서 적정 공기압 근사치로 바람을 덜 넣고 더 넣고는 크게 상관없습니다. 기준은 매뉴얼에 있다는 것. 온라인 쇼핑몰에서 휴대용 공기압 기계를 저렴하고 쉽게 구매할 수 있습니다. 기계가 없다면 하나쯤 구비해두고 적정 공기압으로 수시로 관리하는 것이 좋겠습니다. 승차감에 조금 더 예민하신 분들은 분명히 다르다는 것을 체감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. 타이어는 바이크 소모품 중에서 가장 비싸고 안전과 가장 밀접한 소모품입니다. 공기압 잘 관리하셔서 안전운전하세요.